펭수 인사. 안녕하세요. 이 펭수를 좋아하는 걸 아니까 선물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엘리쌤이에요. 앞에 영상에서 보셨듯이 저희 집에 항상 찍히는 캐릭터가 하나 있죠? 바로 펭수인데요. 제가 펭수 캐릭터를 좋아하는 건 아니고 저희 어머니께서 펭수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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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시거든요. 그렇다고 다 사모으신 건 아니고 어머니의 펭수 사랑을 아시는 지인분들께서 하나 둘씩 선물로 주셨는데 저런 작은 초콜릿까지도 만드시고 모으고 모으고 모아서 이렇게 저희 집에 펭수들이 많아지게 됐어요. 제가 오늘은 우리 펭수의 연습용 티티를 만들어주려고 해요. 재료 같은 경우는 저희 이모 샵에 가서 얻어왔고요. 치마를 만드는 방법을 배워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은색으로 장식을 해줄 거예요. 허리 둘레를 재줄게요. 이거 여러분 펭수 인형 안아보셨어요? 아기 안는 것 같아요. 보자. 칠십삼 센티미터예요. 날씬하시네요.
아, 주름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곱하기 사를 해서 이백구십이 센티미터로 만들어주시면 돼요.
세로 길이를 재볼게요.
발목이 보여야 되니까 십오 센티미터 만들어줄게요.
이 가로 길이가 짧아서
두 개를 연결해서 이백구십이 센티미터를 만들어줄 거예요.
홈질을 할 거예요. 이렇게 하나로 이어졌어요.
이제 주름을 잡아줄 거예요.
이렇게 완성을 하고
편지 분사기를 허리 부분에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붙여줬고요. 매크로 테이프로 펭수 보세요. 머리 장식까지 해볼 거예요. 헤드셋을 벗기고 벗기고
팽해졌네.
짠! 발레할 때 쓰는 티아라예요.
춤출 때 어떻게 이 티아라가 떨어지지 않고 고정되나 궁금하셨죠?
이 왕관 안에 망사가 있어요.
이렇게 얹고 실핀으로 머리카락과 함께 이렇게 고정을 시키는 거예요. 그럼 춤출 때 머리를 흔들거나 돌거나 뛰는 동작을 해도 왕관이 안 떨어져요.
근데 우리 펭수는 머리카락이 없으니까 시침핀으로 망사 부분을 찔러줄 거예요. 짠! 제가 머리 장식을 하나 더 가지고 와봤어요.
발레리나들이 왕관만 쓰는 게 아니고
지질 같은 작품을 할 때는 꽃 장식도 사용을 하는데 꽃에도 이렇게 망사가 덧대져 있어요. 짠! 엘리 도전 펭수 의상 만들기 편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우리 펭수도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아요. 안녕.